안녕하세요. 새세무회계 김한새 세무사입니다. 매년 일월에 회사에서 연말정산을 해야 되니 자료를 보내주세요라고 하면 근로자들은 회사에 자료를 제출해야 되는데요. 이 연말정산 자료는 일 년치 급여에 대한 세금 계산 때 세법에서 정해놓은 혜택을 받기 위해 제출하는 개인적인 자료입니다. 그럼 이러한 자료들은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제 항목들은 세금 계산 단계 중 어디에서 반영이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 연말정산 세액계산 구조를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액 구조를 보시면 총급여, 즉 받는 월급 등의 총합에서 시작해서 각종 공제 단계가 있는데 이 중에서 개인별로 준비할 자료는 소득공제와 세액공제 자료입니다. 사실 계산 구조를 봐도 잘 모르겠고 소득공제, 세액공제 뭐가 어떻게 다른 건지 잘 모르겠다는 분들도 많으신데 우리한테 중요한 건 그런 개념적인 부분보다도 어쨌든 혜택을 볼 수 있는 자료를 챙기는 일이죠. 어차피 계산은 회사에서 하는 것이니 우리는 자료만 잘 챙기면 됩니다. 하지만 또 이러한 공제 자료들도 뭐를 챙겨야 도움이 되는 건지, 어떤 건 쓸 수 있고 어떤 건 못 쓰는 건지 알기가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개인적인 공제 자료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하고 편리하게 조회 발급할 수 있도록 국세청에서는 홈택스 홈페이지에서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라는 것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종 공제 항목 중 국세청 데이터베이스에 자동 저장되는 내용들은 연말정산 시기가 되면 홈택스에서 편리하게 다운로드해서 그대로 제출하면 되는 것이죠. 다만 여기서 자동으로 조회가 되지 않는 자료들도 있는데요. 이 자료들은 직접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먼저 설명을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력교정용 안경 렌즈 구입비는 세액공제 중에 의료비 공제 항목 중 하나입니다. 일 년에 오십만 원까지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병원 약국에서 지출한 것은 자동으로 집계가 되는 반면에 안경 구입 비용은 직접 영수증을 챙기셔야 합니다. 그리고 시력교정용이 아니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보청기, 장애인 보장구, 의료용구 또한 영수증을 따로 챙기셔야 되고 역시 일 년에 오십만 원까지 됩니다. 세 번째, 독학학위 교육비는 별도로 교육비 납입증명서 챙기셔서 제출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국외에서 학교를 다닌 것도 별도로 교육비 납입증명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월세 세액공제 관련 자료는 임대차 계약서, 입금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그럼 홈택스에서는 이 연말정산 자료들을 어떻게 다운로드 하는지 방법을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본인 명의의 공인인증서입니다. 우선 홈택스에 접속하시면 이렇게 대문 화면이 나오는데 상단에 로그인을 클릭하시고요. 우측에 비회원 로그인의 이름과 주민번호를 입력하고 비회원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로그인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자동으로 나오는데요. 메뉴가 매우 많은데 우리는 하단에 연말정산 카테고리에서 연말정산 간소화를 클릭합니다. 연말정산 간소화 화면입니다. 제일 우측 상단에 소득세 공제조회 발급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항목별로 돋보기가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 돋보기가 총 열여섯 개가 있습니다. 열여섯 개 돋보기를 하나하나 모두 클릭해주면 돋보기 모양이 항목별 지출액 숫자로 바뀌게 됩니다. 돋보기를 전부 다 눌러주시고 나서 상단에 한 번에 내려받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팝업 창이 뜨는데요. 금액이 없는 항목은 자동으로 체크박스가 비활성화가 되고 있는 항목들은 체크박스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누를 수 있는 체크박스는 다 선택하고 내려받기를 누릅니다. 이렇게 하면 선택 항목들의 자료들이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이 자료를 회사에서 요구하는 방법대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하나 확인하고 넘어갈 것은 연말정산은 본인의 내용뿐 아니라 요건을 충족하는 부양가족의 자료도 내가 제출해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부양가족의 자료도 내 거와 마찬가지로 자료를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러한 연말정산 자료가 개인정보에 속하기 때문에 홈택스에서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는 그 부양가족이 나에게 자기 정보를 제공한다는 동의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해당 부양가족의 공인인증서 또는 본인 명의 휴대폰 또는 신용카드가 있으면 홈택스에서 간편하게 동의가 가능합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돋보기가 많이 있는 소득세액공제 자료조회 화면인데요. 우측 상단에 제공동의 현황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제공동의 현황 조회 화면이 뜨는데 제일 위에 나에게 자료 제공하는 자의 정보가 나타나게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우측 상단 자료 제공 동의 신청 클릭합니다. 신청서인데요. 위에 자료 조회자의 내 정보를, 밑에 자료 제공자에게는 부양가족 정보를 입력합니다. 빈칸을 모두 채우시고 체크박스에 체크 후 신청하기를 누릅니다. 부양가족이 본인 인증을 하는 페이지입니다. 세 가지 방법 중 하나로 인증을 해줍니다.
그렇게 하고 다시 제공동의 현황조회로 돌아와서 조회하기를 눌러보면 제일 상단에 부양가족의 정보가 나타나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등록된 부양가족의 연말정산 자료도 내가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내 자료든 부양가족 자료든 홈택스에서 다운로드 받았더라도 세법상 요건에 들어맞지 않으면 혜택을 못 볼 수가 있습니다. 자료가 뜬다고 해서 무조건 혜택을 보는 것은 아니라는 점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연말정산 자료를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이 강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